안녕하세요. 자, 의사 박문수와 륜 이야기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의사 박문수가 고향으로 향하고 있는데 하늘에서는 비가 뚝뚝뚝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비가 뚝뚝 떨어지다 할 때 떨어질 영자를 배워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날일자는 하늘입니다. 구름이 모여있고 떨어진다 물방울이, 이렇게. 이게 비우자입니다. 그 다음에 갓을 쓰고 사모를 안에 숨긴 의사 박문수, 이렇게 하면 의사 박문수 머리 위로 비가 떨어지기 때문에 떨어지다를 강조해서 떨어질 영이 되었습니다. 이 비가 나를 영으로 만들어 주는구나. 이제부터 인생이 암행어사로 새롭게 시작되는구나. 자, 보세요. 자기 몸이 깨끗하게 씻겨 내려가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0입니다. 0. 그래서 0이라는 한자에도 이 단어를 쓰면 되겠습니다. 가을비는 곧 차가워져 암행어사로서의 냉철함과 더해져 갓 끝에는 얼음이 뚝뚝 맺혔습니다. 자, 이 한번 보세요. 고드름이 맺혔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그 비가 얼어서 이렇게 고드름이 맺혀도 되고요. 또 암행어사라는 직업 그 자체가 아주 냉철한 그런 직업입니다. 그래서 차가운 맛이 쌩쌩 돌기 때문에 얼음이 맺혔습니다. 점 두 개는 얼음이죠. 그래서 갓 속에 사모를 숨기고 있는 암행어사 박문수, 이렇게 하면 찰냉자가 되겠습니다. 이 한자도 옛날에 나왔던 한자죠. 그죠? 그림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복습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의사 박문수는 암행어사라는 그 직업 때문에 아주 차가운 그런 모습으로 있어야 되지만 마음은 이렇게 따뜻하고 오죠. 마음 심자를 이렇게 나타내죠. 마음은 따뜻하고 머리는 굉장히 영리했다 할 때 영리할 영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마음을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갓을 쓰고요. 그 다음에 사모를 숨긴 이런 모습. 글자체에 따라서 이렇게 궁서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처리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암행어사 박문수는 고향이 가까워지자 동네 사람들에게 신분이 노출돼 볼까봐 등에는 보찜을 지고 있었고 옷은 누더기처럼 보였습니다. 자, 보세요. 갓을 쓴 박문수가 그 몸에는, 그죠? 몸에는 이렇게, 이게 뭐냐? 여기에 등에 짊어지는 그 보찜입니다. 어떤 행상, 장사꾼처럼 행동하기 위해서, 보이기 위해서 이런 모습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신분의 노출이 안 되어야만 되는 그런 직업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당연히 그렇게 한다라는 그러할 유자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잘 쓰지 않는 어려운 한자입니다. 그래도 이것이 새로운 의사 박문수의 모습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글자를 설명하는 거예요. 일본에서는, 그죠? 속자를 쓴다고 했죠. 아주 좀 편하게 쓴다고 했습니다. 민속적인, 세속적인 그런 글자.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요, 칼을 씁니다. 칼을 이렇게. 그래서 뭐 보찜을 하나 조그만 칼을 등에 짊어지나 마찬가지니까 이것도 요런 모양의 글자와 같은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일본 한자가 다 편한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글자가 들어가는 한자를, 그죠? 조금 편하게 적기 위해서 등에다가 뭐 칼을 짊어졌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글자들을 전부 다 이렇게 나타내면 상관이 없는데, 어떤 글자는 이렇게 사용하고 또 어떤 글자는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약간 쉬운 글자는 이런 글자, 어려운 정자체에 들어가면 이런 글자가 들어가니까 더 혼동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주 편하게 쓰는 상용 한자는 이렇게 쓰고요. 정작 어려운 한자들은 다시 정자로 돌아가서 이런 한자가 되살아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보찜을 하고 위장을 하여 륜을 만나러 가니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 즐겁겠죠? 그래서 마음이 너무 즐겁다 해서 즐거워할 유자를 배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이런 모양의 한자가 나오면 계속 여러 번, 한 100번 정도 써가지고요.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써야만 여기에 또 새로운 부수들이 막 붙어서 새로운 한자가 만들어지니까 연습 많이 해야 되겠죠?
자, 단어를 보면 유쾌하다, 기분 좋은 거죠, 그죠? 이 쾌활할 쾌차는 갑돌이 갑순이 할 때 어깨에 낫을 들고 다니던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바보 갑돌이가, 그죠? 헤어지자고 하는 말에 충격을 받았지만 다시 만나자고 하는 그 말에 마음이 너무 쾌활해지더라, 기쁘더라. 그래서 쾌활할 쾌자 기억나십니까? 자주 반복하셔야 됩니다. 보찜을 한 의사 박문수가 륜의 집에 들어가자 륜의 어머니는 손가락질하며 야유를 보냈습니다. 이게 무슨 꼴이야? 이런 꼴로 내 딸을 만나러 왔어? 아, 장모님, 그게 아니라. 무슨 나라죠, 장모님? 아직 정식 결혼도 안 올렸는데. 아이고, 내 불쌍한 내 딸. 아이고, 이런 사람을 믿고 이제까지 기다리다니. 자, 이래서 보찜을 한 의사 박문수에게 손가락질 하니까 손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새로 나온 몸에다가 보찜을 한 의사 박문수. 이렇게 하면 야유하는 거니까 야유하다, 조롱하다 할 때 유자가 되겠죠, 그죠? 보찜을 한 의사 박문수는 직접적으로 말은 하지 못해 입을 벌린 채 다물지를 못했습니다. 결국 다른 것에 비유하여 말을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아, 참. 아, 그러니까 제가 말이요, 대관령을 이렇게 넘어오는데 나무가 전부 고개를 숙이고 맞이하더라니까요. 그리고 저는 이 보찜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요. 아, 참. 허리에 뭐가 있다니까요. 그리고 제 가속에도 뭐가 있다니까요. 진짜. 자, 여기 보세요. 입을 벌려서 갓을 선 의사 박문수가 다른 사물에 비유해서 뭔가 말하고 있죠. 그래서 비유할 유자가 되겠습니다. 참 안타까운 말이죠. 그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말을 못하고 대관령을 넘어오는데 나무가 고개를 숙였다는 것은 자기가 아주 높은 위치에 되었기 때문에 나무가 고개를 숙이고 맞이한다. 이것도 하나의 비유법이죠. 그래서 비유할 유자가 되겠습니다. 륜과 어머니가 눈치를 채고 맞이하는 행동이 달라지자 보찜을 한 의사 박문수는 그때야 마음의 병이 다 나았던 것이에요. 이게 병의 뜻이지만 병에 걸린 박문수가, 그죠? 마음이 많이 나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병나을 유자의 이 단어를 쓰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마음 심자. 마음의 병이 다 나았다. 쾌유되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병나을 유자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아주 복잡하니까 한번 더 써보겠습니다. 오, 병에 걸린 박문수, 마음의 병이겠죠? 그래서 이리저리 말을 계속 하니까 알아들어서 그 마음의 병이 쾌유되더라, 병 낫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병 나을 유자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림을 하나하나 생각을 하면 이 한자 획순이 많고 복잡하지만 충분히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병이라는 이 부수를 없애버려도 병나을 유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기분이 좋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더욱 유자라는 더욱이라는 뜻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음 심자를 쓰면 되겠고요. 일본에서는 이게 칼의 모양이지만 아주 어려운 글자가 들어가면 이런 모습으로 쓴다 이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암행어사 박문수는 동네에서 얼마 있지도 못하고 암행어사 직무를 타기 위해 마차에 짐을 실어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짐을 실어서 떠날 준비를 합니다. 이런 말이 바로 무엇을 싣고 이동하는 것이 수송이죠. 그죠? 그래서 실을 숫자를 배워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마차라는 것은 수레니까 수레 거 수레 차자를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갓에다가 몸에 보찜을 한 박문수 이렇게 하면 바로 실을 숫자가 되겠죠. 그죠? 수출 이렇게 하면 외부로 나르는 거니까 어떤 우리나라 물건을 외국으로 수출하는 게 이 단어 쓰면 되겠죠. 의사 박문수는 탐관 우리의 그 재산을 숨기는 또는 곡물을 숨기는 창고를 검사하러 먼저 떠납니다. 자, 그래서 창고라는 것을 알아야 되겠죠. 그죠? 이것은 창고의 지붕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은 창고의 문이겠고요. 그 다음에 안에 창고 입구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창고의 모양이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의사 박문수의 그 갓하고 비슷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갓이나 뭐 어떤 창고의 지붕이나 같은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이 문입니다. 문. 우리 문 문자 이렇게 쓰죠. 그죠? 문 문자. 이 문 문자는 양쪽 문이죠. 한쪽 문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들어가는 입구 또는 안에 쌓여져 있는 물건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창고가 되겠죠.
탐관오리의 창고는 푸른색의 풀로 덮여서 위장되어 있었습니다. 조금만 멀리 떨어져서 보면 푸른 풀들이 나있는 언덕처럼 보였던 것이에요. 그래서 푸른 언덕처럼 보인 창고, 이 푸른 풀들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창고 위에 풀이 있다. 푸른색의 풀이 있다 이거죠. 그죠? 풀은 뭡니까? 더하기 두 개로 나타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창고 그대로의 모습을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풀을 창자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창공 이렇게 하면 푸른 그 하늘을 말하겠죠. 그죠? 암행어사 박문수는 처음으로 칼을 뽑아들고 창고를 검사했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의 그 업무에 처음으로 칼을 뽑았다. 칼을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창고를 검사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창고 모습 그대로 한 번 더 써주면 처음 창 이렇게 창조 또는 창간, 어떤 잡지나 신문을 처음 발행할 때 그때 처음이라는 뜻이니까. 그죠? 그래서 이 비롯할 창, 처음 창은 창고의 모습에서 처음 뽑아든 그 암행어사 박문수의 칼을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창고의 지붕에서 물이 풀잎에 떨어져 물이 푸른색을 띄었습니다. 그리고 탐관오리의 실정을 안 박문수도 너무나 안타까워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붕에서 떨어지는 그 물과 의사 박문수에서 눈에서 흘리는 그 눈물이 너무너무 많아서 푸른 그 바다를 이룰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한자도 푸르다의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이 너무나 차갑게 느껴지겠죠. 그죠? 그래서 싸늘하다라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자, 한번 써볼까요? 창고에서 물이 떨어지더라 이렇게. 그 다음에 창자를 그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싸늘할 창, 푸를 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해 이렇게 하면 푸르고 넓은 바다라는 그런 뜻의 한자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의사 박문수 이야기를 하면서 한자를 배웠는데 여기에 그 핵심은 어떤 주제, 스토리가 있는 이야기로서 한자를 배워나가니까 그 스토리, 이야기를 기억해야만 한자를 잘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 박문수의 모습이 어떠했는가를 연상하면서 한자를 기억해야만 쉽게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신사임당 이야기를 하겠습니다.